넌 왜 나한테 오빠라고 안 하냐?
갑자기 왜 이래 징그럽게?
아니 그렇잖아요. 내가 너보다 한 살이나 많은데.
야, 한번 친구하기로 했으면 친구인 거지.
이제 결혼할 거니까 오빠라고 해.
헛소리 하지 마.
여러분들, 송현이의 실체입니다. 이렇게 인성이 바닥입니다.
<laughs> 프레임 씌우지 마라.
아, 오빠라 좀 해봐.
아, 꺼져.
오빠라 한번 해봐. 야, 시켜. 아니.
뭐라고?
아니.
뭐라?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진짜, 진짜 오빠라고 한 번만 해봐. 그렇지, 오빠.
오, 춘근.
아, 진짜 진짜 짜증나네.
<laughs> 아, 왜 그러는데?
아니, 내가 한 살 많잖아. 어? 그리고 이제 결혼도 하고, 어? 가끔씩 나 뭐라는 거니? 내가 진짜 딱 한마디만 할게. 오빠라고 불러줄래?
혓바닥이 우설이야?
뭐라고? 지금 내 뭐 혓바닥이 소 뭐. 아, 그럼 나도 이제 야라고 부를 거야.
돼질래?
어, 여자한테 맞아봤자 안 아픔.
아, 무기로 때리면 개 아픔.
어, 피해서 바로 뒤돌려차기 하면 너 10m 튕겨나가.
어, 뒤돌려차기 당하고 10m 튕겨나간 다음에 어머님한테 달려가서 이럴 거임.
어, 우리 엄마 아들 밥벌어서 안 통함.
여보세요?
어머님!
응, 현이야.
오빠가 저 뒤돌려차기로 때렸어요.
야, 이 새끼.
엄마, 현이가 나 무기로 때렸어.
네가 더 좀 잘하든가, 씨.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하하하하.
그래서 오빠라고 안 불러?
아, 싫어. 왜 갑자기 이제 와서 오빠라고 하라 해.
<laughs> 아, 우리 곧 결혼하는데 뭐 계속 야야야 할 거야? 빵댕이 그만 보여주고.
아, 왜? 여보라고 부르잖아.
진짜 오빠 소리 듣고 싶다고.
그니까 왜 오빠 소리가 듣고 싶냐고. 말해봐, 뭔데? 얘기하면 내가 생각해볼게.
진짜지?
응.
이거 봐봐.
이게 뭔데? 아, 이걸 왜 나한테 보여주냐?
아, 봐봐.
아니, 이걸 왜 나한테 보여주냐고.
아, 네가 솔직하게 말하라며.
오빠 그만해줘 제발을 따라해달라고? 오빠 그만해줘 제발을 따라해달라고?
아니, 말하지 말고.
오빠! 야!
잠깐, 가만있어, 가만있어. 잠깐만, 저기서 스톱, 스톱. 오빠라고 해봐. 진정하고 오빠라고 해봐.
미친 거 아니야?
왜 그렇게 뚫어져라 쳐다보는 거야? 야, 이거 내 거야, 줘.
정말! 그래서 오빠라고 불러주면 돼?
아니. 오빠, 그만해줘, 제발.
예!
아파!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